예, 안녕하십니까. 국민의소리 장기표입니다. 어, 오늘은 십일월 이십사일 금요일입니다. 그, 제가 이, 마침 이 사무실이 여의도 국회 바로 앞에 있는데, 이 국회 앞에는요, 맨날 집회입니다. 그리고 이 국회 정문 그 들어가는데 보면 정말 한심할 정도로 쫙 텐트들이 쳐져 있습니다. 뭐 텐트들이 깨끗하게 정리되어 있을 까닭이 있습니까? 그럼 이 국회 앞만 그러냐? 광화문도 마찬가지입니다. 광화문, 검찰청 앞, 법원 앞, 도처에 하여튼 이 집회, 시위가 이루어지고 있는데, 거의 모든 집회 시위가 상당히 불법적인 요소를 많이 안고 있습니다. 왜 이런 현상이 생기느냐? 이거 정말 이런 현상이 없어야 됩니다. 왜 이런 현상이 생기느냐? 법치주의가 제대로 확립되어 있지 못한, 못하기 때문입니다. 이 검찰과 법원이 딱딱 어떤 사건이 생기면 법에 따라서 정말로 공정하게 정의롭게 이렇게 처리한다면 왜 이렇게나 많은 집회를 하겠습니까? 뭘 국민의 요구사항이 있으면 그걸 아주 합, 합리적으로 검토해보고 딱딱 가부를 심판해주고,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국민이 승복할 수 있도록 한다면 굳이 국민들도 그 비싼 그 비용 들여가면서 집회 시위할 필요가 없지 않습니까? 그 다음에 이 민, 민주주의가 중요합니다. 뭐 일반 국민들은 민주주의가 중요한가 하는 것을 일상적으로 실감하기는 어렵지만 진짜 민주주의가 중요합니다. 그 민주주의의 반대말이 뭐냐? 전제군주정입니다. 이 민주, 국민이 주인 것이 아니고 왕이 주인, 왕주, 왕치, 왕이 마음대로 이 국정을 다스리는 것을 전제군주정이라 그러는데, 민주주의는 왕의 멋대로가 아니고 국민이 주인인데, 국민이 그럼 뭐 일상적으로 매일 간, 간섭할 수 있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? 어떻게 되냐? 국민의 합의로 법을 만들어 가지고 법에 따라서 국정을 운영하는 것이 그게 법치주의입니다. 그래서 법치주의는 민주주의에, 민주주의하고 동어 같은 말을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. 민주주의 이꼬르 법치주의입니다.
그래서 이 법치주의가 확립돼야 됩니다. 근데 지금 대한민국은 어떠느냐? 법치주의가요, 가히 붕괴되다시피 했습니다. 그럼 민주주의가 붕괴된 거나 마찬가지죠. 그런데 일반 사건도, 형사사건도 또 민사사건도 재판 기간이 계속 늘어지고 있답니다. 그런데 이런 거 늘어나는 것도 진짜 문제지만은 국민적 관심을 불러일으키는 이 중요 사건들, 내가 몇 가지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. 우선요, 우선 울산시장 부정선거 사건이 있습니다. 그 청와, 당시 그저 문재인 정부 청와대가 총출동, 대통령부터, 대통령 그때 비서실장이 임종석 씨인데, 임종석 비서실장이 총출동돼가지고 그 송철호 씨를 당선시키기 위해서 지금 현재 국민의힘 대표인 김기현 대표 낙선시키고 송철호 당선시키기 위해서 뭐 경찰청 뭐 총출동했습니다. 그 선거법 위반으로 드러났거든요. 아직도 재판이 끝나지 않았습니다. 이천십칠 년부터 근 오 년 아닙니까? 공직선거법 제이백칠십 조에 의하면 선거사범은 일 년 안에 반드시 끝내야 된다고 강행규정이라는 제목까지 붙여놨습니다. 근데 아직도 안 끝났습니다. 아침 신문에 보니까 그 황운하 당시, 당시 울산경찰청장이 그 선거에 깊이 개입한 사건은 뭐 며칠 후에 선고한다는만요. 겨우 이제 그 사람 구형을 아마 한 오 년쯤 받을 것입니다. 근데, 그런데 그 사람이 기소된 상태에서 국회의원 출마해가지고 당선돼가지고 임기 지금 임기 후 막바지에 와 있습니다. 이러면 되겠습니까, 이게? 아니, 법원이, 대법원이 법을 안 지키는데 국민들한테 법 지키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? 다른 사건은 마치 뭐 황운하 씨는 별도로 그걸 일찍 좀 선고한다는데 다른 사람들은요, 송철호 씨 이런 사람들 구형 칠 년 받고 있는데 아직도 재판 선고 기일도 아마 안 잡힌 것 같습니다. 이건 말입니까? 내가 자꾸만 이재명 씨 거명하기조차도 싫은데 이재명 씨 같은 사람, 이재명 민주당 대표 온갖 중범죄 혐의를 받고 있지 않습니까? 얼마나 오랫동안 이 나라를 지금 떠들썩하게 하고 있습니까? 그 왜 그렇게 재판 오래 끕니까?
또 그런 중범죄를 짓고 있는데 왜 구속도 또 하나 못합니까? 또 그 저 사상 최대의 불법 배임 특혜 사건인 대장동 게이트와 관련해서 검찰총장, 뭐 또 대검 중수부장 등등 했던 사람들 지금 오십억 클럽 오십억 원씩 받았다, 받았다고 지금 다 지금 문제가 제기되어 있지 않습니까? 그 사람들 가운데요, 박영수 전 특검 한 사람만 구속시키고 다른 사람들은 아직 수사도 제대로 안 하고 있습니다. 특히 권순일 전 대법관은 그 이미 그 이심에서까지 당선 무효형 유죄 판결 받고 있는 이재명 씨 사건에 대해서 그걸 무죄로 또 만들어가지고 지금 이 이재명 씨가 이 난리를 피우도록 하고 있지 않습니까? 그럼 그 권순일 씨, 그리고 또 권순일 씨는 화천대유 고문 변호사가 가지고 또 돈도 받고, 이거 뭐, 뭐 여러 번 말했기 때문에 제가 짧게 말씀드리는데, 이 사람요, 수사도 안 합니다. 이러니까 이게 이 나라입니까? 아, 곽상도 씨 같은 사람 오십억 받은 거 다 인정되고 그랬는데도 뭐 자식하고, 아니, 아버지하고 아들하고 독립생계라서 무죄다. 이따위 짓을 하니까 이 되겠습니까? 그러니까 떼법이 나오는 겁니다. 그래서 국회 앞이든 광화문이든 법원 앞이든 검찰청 앞이든 어? 내 권리 보장하라고 다들 데모를 하는 겁니다. 이 데모하는 경우도 잘못이지만, 아, 잘못인 경우가 많이 있지만, 근본적으로 국가기관이, 사법기관이, 검찰과 법원이 법을 제대로 안 지키고 소송해봐야 너무너무 오래 끌고 있으니까 이런 떼법이 나오는 거 아닙니까? 지체된 정의는 정의가 아니다라는 법 격언이 있습니다. 참 맞는 말입니다. 이 법이라는 것은 정의를 구현하는 것인데 그 정의가 법에 의해서 빨리 구현돼야 되지 이걸 몇 년 동안 끌어버리면요 허탕이에요. 그것도 이런 일들은 대한민국 헌법을 위반하는 행위입니다. 대한민국 헌법 제이십칠 조에는 모든 국민은 신속한 재판을 받을 권리가 있다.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? 검찰과 법원은 재판을 신속하게 진행해야 될 책무가 있다. 이 말 아닙니까? 이 지금 이 법원이나 검찰은 지금요, 헌법을 위반하고 있는 겁니다. 요즘 뭐 탄핵, 탄핵 그러는데 정말 이런 사람들의 말로 탄핵되어 마땅한 사람들입니다.
그런데 이처럼요, 이처럼 이 법치주의가 파괴되는 데 대해서 정말 윤석열 대통령과 이 정부가 책임을 느껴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? 아니, 문재인 정부 때부터 그래 왔다고 해서 그냥 넘기면 됩니까? 그러면 정권교체 왜 했습니까? 그 다음에 윤석열 정부의 이러한 이, 이 시기에 이 법치주의 확립을 해야 될, 법치주의를 확립해야 될 주된 책임을 안고 있는 사람은 누구냐? 법무부 장관입니다. 법무부 장관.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정말 법치주의가 이렇게나 붕괴되고 있는 데 대해서 책임을 통감해야 됩니다. 그런데요, 이 사람 지금요, 얼마 전에는 뭐 어디 대구 가서 또 뭐 대전 가서 어? 그, 그 팬들하고 사진 찍는다고 몇 시간씩 하고 그래가 됩니까? 어? 또 그런 거를 또요, 온갖 언론에서는 계속 요즘 지금 또 한동훈 신드롬이 지금 불고 있습니다. 어? 국민 여러분, 이래가 되겠습니까? 어? 이와 관련해서 정말로 이 국민이 깨어나야 됩니다. 그리고 어, 어제 말씀드린 대로 저희가 특권 폐지당을 창당했는데, 특권 폐지당은 특권도 폐지해야 되지만은, 그러나요, 이러니 만약에 이 불법을 행하는 사람들요, 교도소를 아무리 많이 지었다, 지어서라도 전부 다 구속해야 됩니다. 이 고위공직자들, 그 불법 행위자들도 구속해야 되지만, 국민들도 떼법, 떼써가지고 관찰하려는 거, 이런 거 막아야 됩니다. 전형적인 것이 민주노총입니다. 민주노총이 불법 집회하면 교도소를 더 지어서라도 감옥에다 가둬야 됩니다. 우리 특권 폐지당이 만약에 집권을 하게 된다면 정말로 법치주의가 확립되도록 해야 됩니다. 그래야 국민의 권리가 보장될 수 있습니다. 법치주의가 확립되지 않으면 피해자는 누구냐? 국민입니다. 이른바 이 잉어나 이런 이 큰 물고기는 다 빠져나가 버리고 송사리만 잡힌다는 말대로 법치주의가 확립이 되어야 서민 대중의 권리가 보장되고, 그리고 권한 센 사람들, 이 사람들의 특권이 배격될 수 있습니다. 아무쪼록 오늘은 법치주의를 확립을 해야, 그래야 불법 집회 같은 거, 떼법 같은 거, 이런 것이 없어진다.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